안녕하세요. 청암 박재현입니다. 오늘 날씨가 꾸물이해서 제 얼굴이 약간 어둡게 보일 겁니다. 이제 이걸 자꾸 녹화를 하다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이제 좀 늘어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제 소개는 간단하게 소개하자면은 카카오 스토리에서 카카오 채널이죠. 카카오 채널에 사주 박사가 풀이하는 사주라는 글을 매일 올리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그 소식 받기 하시면은 매일 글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화면을 우선 보면은 캘리포니아 대학교에서 교수들이 연구한 결과에 따르면 좋은 음파의 이름이 아닌 사람이 스트레스나 질병으로 7.2년 일찍 죽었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가 무슨 이야기냐 그러면은 이름이 안 좋으면은, 그죠? 생존의식, 잠재의식, 잠재의식이라고 우리 과학적으로 이야기하는데 무한대의 능력을 가진 잠재의식, 그 잠재의식이 60조의 세포로 이루어진 내 몸입니다. 사람의 몸. 그것을 나는 생존의식으로 표현한다. 왜 생존의식이냐 하면은, 자, 한번 봅시다. 내가 태어난 이 사주예요, 사주. 자, 내 사주는 이렇게 태어났죠. 태어났는데 나는 어느 겁니까? 자, 나는 요거예요. 무토. 여기 나의 요게. 요거만 나고, 요 존재들 다 틀리잖아요. 우리가 보면은 개체들이. 그죠? 요 개체 틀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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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틀리잖아요. 틀리는데 왜 같다고 생각합니까? 절대 같지 않습니다. 요 존재들이 바로 잠재의식의 세계이며 내 몸의 세포를 이루고 있습니다. 요 중에 하나가 어느 하나가 약해지면은 그 장기가 틀림없이 약합니다. 그 음양오행이 다치면은 틀림없이 거기에 병이 생기고 질병이 생기고 때로는 암도 됩니다. 암으로 진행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가장 사주를 모르면서 정신분석학으로 이것을 증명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프로이트입니다. 프로이트가 말하기를 의식의 세계는 10% 미만이고 무의식의 세계는 90% 이상이다. 맞습니다. 자, 왜 그러냐 그러면은 한번 세어봅시다. 자, 의식의 세계는 요거라 그랬죠. 요거 하나. 무의식의 세계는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 다음에 지장간에 지지는 안 씁니다. 아, 지지는 안 쓰는데 지지를 썼습니다. 이게 잘못됐네.
지지는 안 씁니다. 지지는 안 쓰고 천간만 사용합니다. 천간만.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지지 속에 지장간이라고 하는 요 속에 있습니다. 여기를 보면은 임수계수가 있죠. 그 다음에 신금 정화 무토가 있고, 무토 경금, 그 다음에 무토 경금 병화가 있고, 경금 신금이 또 있습니다. 자, 그러면 총 몇 개냐? 이거 한번 세어봅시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1대 13으로 살고 있습니다. 1대 13. 이해되십니까? 1대 13이라고요. 1대. 1대 13. 1대 13. 그러니까 의식의 존재는 1이고, 이게 잘 할 줄 몰라 잘 안 되네요. 의식의 존재는 하나고, 소위 말하는 잠재의식, 나는 그것을 생존의식이라고 표현합니다. 생존의식은 13개입니다. 존재가 하나, 13개. 그러니까 이 생존의 존재가 더 많죠. 더 많으니까 이 존재가 나를 지배하려고 달려드는 것이죠. 그런데 일반적으로 이 잠재의식은 무한대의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 그 무한대의 능력을 나에게 강요하지는 못해요. 강요하지는 못하는데 그것을 프로이트는 강요를 한다고 이야기했는데 그거는 아니고, 만약에 프로이트의 의논대로 이 잠재 생존의식들이 만약에 이 나에게, 그죠? 자기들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이야기할 수 있다면은 다 잘 삽니다. 잘못 사는 사람 하나도 없어요. 근데 그것은 아니고 이 생존의식들은 그렇게까지는 하지 않고 다만 이름만은 이 외부에서 들어오는 정보대로 그대로 받아들이는 게 돼 있는 것이 이 생존의식들이에요. 생존의식들은 외부에서 들어오는 정보를 필터링하지 않고 하나도 걸리지 않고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그대로 받아들여 갖고 그 다음에 의식의 존재인 나에게, 몸주인 나에게 자꾸 그렇게 살자고 강요하게 됩니다. 그것이 프로이트의 이난이 맞아 떨어지는 것이거든요. 이 존재들이 자 강요하죠. 강요하면서 이름대로 살자고, 이름대로 살자고, 이름대로. 그래서 이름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자꾸 부르잖아요. 자꾸 부르면은, 자, 바보라고 하는 한 사람을 두고 바보라고 옆에 있는 사람들 전부 다 바보라고 부르면 그 사람이 바보가 되는 것은 당연하죠. 그런데 그것을 믿지 않고 환자의 획수를 믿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 그 절대 아닙니다. 믿으면 믿을수록 손해입니다. 인생이 꼬일 수가 있어요. 거기에 대한 그 어떤 그 이론들은 나중에 또 기회 있으면 일단 알려드리기로 하고, 일단 다음 장면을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 존재, 그러니까 자, 나는, 그죠? 본원인 나는 요 생존의식들과 함께 살아갑니다. 살아가는데, 살아가면서 여기도 있죠. 여기 요 존재들이에요. 요 존재들과 그 다음에 지지에 있는 이 동물의 특성대로 살아갑니다. 동물의 특성과 이렇게 해서 믹스돼서 살아가는데 어떻게 살아갔냐? 요 대운이란 요 운대로 살아갑니다. 요 운대로. 요 운 있죠. 요렇게 살아갑니다. 이렇게 살아가죠. 자, 그럼 여기는 요 을축이라고 했는데 2살부터 11살까지 요 을축이란 기운으로 살아갑니다. 을축. 을축이라는 것이 와서 나에게 좋으면은 내가 잘 풀리고 나에게 안 좋으면은 안 풀립니다. 그 다음에 12살부터 21살까지는 갑자라는 운으로 살아갑니다. 이것을 우리가 반씩 잘라서 보게 돼요. 이렇게 갑목 5년, 을목 5년 이런 식으로 잘라서 보게 됩니다. 각 5년씩, 그 다음에 축 5년. 근데 전체적으로 봐도 참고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인생이라는 건 살아가야 됩니다. 요 이제 대운이 오면서 나하고 조화가 잘 맞으면 내가 잘 풀리는 것이고, 조화가 안 맞으면 안 풀리는 것이다. 그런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뭐냐 그러면은 이 생존의식들이 가지고 있는 능력이에요. 능력, 무한대의 능력. 무한대의 능력을 가지고 있다. 과학적으로 밝혀졌잖아요. 잠재의식은 무한대의 능력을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요하고 지지 요것도 포함되어야 됩니다. 왜 그러면 지지 속에 있는 요 존재들이 요 유금이면 유금 속에 있는 경금, 신금이 요 유금의 닭이죠. 닭의 지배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지지들도 작용력이 확실하게 일어난다. 가지고 있다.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선 요 눈에 보이는 요대로 살아가고, 그 다음에 땅에 있는 존재들은 충물하기나 파를 해야 나타납니다. 그때 필요한 존재들입니다. 그때 어떤 형태가 일어나는가 그때 볼 수 있고, 그래서 요 잠재의식, 그러니까 생존의식들이 가지고 있는 능력을 최대한으로 활용하는 것이 내가 가장 잘 살아가는 길입니다. 네. 내가 잘 살아가려면 이 잠재의식들, 생존의식들이 가지고 있는 능력을 최대한 활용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활용이 제대로 안 되면은 나는 고생합니다. 고생. 그러면 이 존재들이 가지고 있는 능력은 무엇이냐? 과연 돈이 많은가? 안 그러면 말을 잘하는가? 그렇지 않으면 명예운이 좋은가? 안 그러면 기술을 가지고 왔는가? 그죠? 기술력.
그죠? 거기에 따라서 그 길로 가게 되면 나는 편안하게 잘 살아갈 수 있다. 그것을 알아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고인이 된 사람에게는 좀 미안한 이야기지만은 우리가 어차피 살아가는데 도움이 되기 위해서는 고인의 사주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고인의 사주를 참고 삼아서 공부해갖고 여러분들도 잘 살아야 되겠습니다. 자, 이게 그 사주 프로그램입니다. 이 사주 프로그램인데 이거는 고객들 관리하는 차원에서 이 프로그램을 활용하죠. 이거는 고인이 된 코미디의 황제 이주일 씨의 사주입니다. 자, 이주일 씨 사주인데 이주일 씨 사주를 분석을 이래 해봐야 되거든요. 분석해봐야 되는데 과연 뭐가 가장 많으냐? 이주일 씨 사주를 보면 이 재성이 하나도 없어요. 재성이 없다는 건 재물복이 없다는 거죠. 재물복이 없고 그 다음에 자, 이 정관이 돼 있죠. 이 정관, 이것도 정관, 정관. 근데 경금은 정화가 경금을 보면 용광로로 바뀝니다. 용광로로 바뀐다는 것은 경금을 용광로 속에 넣어서 끄집어냈는데 또 들어가죠. 용광로가 또 있죠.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있고 또 계속 있죠. 이런 경우에 사업을 하기나 엉뚱한 짓을 하면은 안 풀립니다. 이런 사주들은 무조건 관직으로 가야 됩니다. 관직, 명예운으로 가야 됩니다. 회사 취직하거나, 그죠? 공무원으로 가거나, 그러면은 공무원으로 가버리면 관직으로 가면은 이 사주는 이 관성이 힘을 받아요. 힘을 받아갖고 잘 풀립니다. 승진해가 쭉쭉 올라가죠. 그래서 올라가다 이 관성이 힘이 없어지고 충을 받기나 힘이 없어지면은 그때 회사를 그만두거나 죽거나 이랍니다. 강한 음양오행들이 충을 받기나 힘이 약해지면은 그때 그게 죽음이거든요. 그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보면은 관직으로 가야 되는데 그 좀 예민한 것도 있어요. 좀 예민한 것도 이런데 어떻게 된 건지 코미디 쪽으로 갔죠. 사회학과 쪽으로. 근데 미안하지만은 요 경금이 정화가 하나 있으면 잘생겼어요. 인물이 좋은데 이 지금 세 개 냈잖아요. 이 세 개 냈으니까 못생겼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타고난 것이. 그러게 되니까 자, 운을 뭐 대운을 한번 대운 봐도 이 초년은 괜찮아요. 이거 15부터. 이걸 왜 괜찮아 그러면은 관인상생이라 그래갖고 관성이 인성인 기토를 축토를 생해주고 축옥원진데 이때는 되게 안 좋았네요. 기토가 관인생성, 기토가 여기 사이에 끼면 없어 정화와 경금 사이에 끼면 끼을 해서 화거든요. 여기 화, 붉은 것은 화입니다. 화, 토, 금 하니까 최고의 운이죠. 어릴 때는 좋았다고 봐야죠. 15부터 19살까지. 그러니까 고등학교 졸업했다고 봐야 되겠죠. 근데 이 축토부터 안 풀립니다. 축오, 원진, 축진, 파살 이때부터 안 풀리거든요. 그 다음에 경금오죠. 경인. 이래 와도 안 풀립니다. 이거 비급급제, 비경급제 이래 오고, 그 다음 인오지요. 인이 오면 인오술화 이러고 이 고생직 살라게 하는 사주예요. 근데 언제 풀렸냐? 이 보면 나이가 들어서 풀렸거든요. 나이가 자 김이 되면 40, 40에 풀렸거든요. 40에. 왜 40살부터 벼락스타가 됐느냐 하면 40하고 40 또 역시 기토지요. 기토가 오면 관인 상생하고 미토가 오면서 해묘미 합의가 목이 들어오죠. 돈이 들어온다며 돈. 그죠? 돈이 들으면서 오미합화, 오미합화. 돈 들으면서 인기를 얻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지금 관인 상생해갖고 최고의 운이 온 거예요. 이때. 이때 벼락스타가 된 겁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는 계속 이제 그 운을 해가지고 계속 흘러갔는데, 문제는 이 사주는 재성이 많으면 재생관 해갖고 관성이 힘이 강해져요. 돈을 많이 만지면은 이 관성, 정화, 오화 요 두 개가 힘을 받아요. 힘을 받으면 누가 다칩니까? 경금 다치죠. 경금은 폐대장 쪽입니다. 근데 이주씨가 그 병상에서 암 광고도 해주고 이랬는데 정부를 위해서 해줬지만은 폐암이 걸린 원인은 흡연 때문에 아니거든요. 돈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돈이 많이 들어오니까 이 관이 살아났어. 관이 너무 왕성해지니까 이 금이 다친 거예요. 금이 다치면은 금이 뭡니까? 폐대장 쪽이거든요. 그래서 폐암에 걸려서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돈복 없는 사람이 돈을 너무 많이 만져도 문제다. 요렇게 관성하고 요렇게 구조되면 여기 문제를 발생시키는 것이거든요. 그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만약에 공무원이 되었다면 요 운 좋을 때 15부터 요 공부 잘하고 요 운 좋았거든요. 이때 공부 열심히 해갖고 만약 공무원이 되었더라면은 평생을 편안하게 잘 살아갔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틀림없이 모든 것은 사람은 내 길을 잘못 가서 그런 것이거든요. 요 잠재의식, 생존의식들이 원하는 길로 가지 않아서 그런 거예요.
그쪽으로만 가면은 평생 편안할 산다. 사주 상담이나 하는 것은 이 생존 의식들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가를 알아보는 것이 사주 상담입니다. 그걸 아셨으면 좋겠고, 이제 어찌됐든 간에 가끔 시간 날 때마다 이 동영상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올리고 참고하시고 살아가는데 도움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청암 박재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